One, two, connect!
Connect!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네, 저희가 벌칙을, 벌칙에 당첨이 됐죠?
네.
네, 아쉽게도.
아쉽게도.
그래서
아쉽진 않았어요.
어제 좋죠?
많이 틀려가지고.
네.
네, Tamed Dashed 두 배속 이제 벌칙을 해야 되는데 바로 할까요?
네. 오케이.
바로 합시다.
오케이, 바로 하겠습니다.
바로 drop the beat.
네. 와, 잠깐만.
이거 너무 이게 진짜 이백. 이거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닌가?
어, 근데 나쁘지 않아. 에이. 간다! 와, 잠깐만.
와.
오, 와. 야, 이거 여기. 와, 잠깐만.
와, 진짜 대박이다.
완벽해야 되나?
오, 오.
언제까지?
나이스.
오, 오,
아니, 오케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
어디로?
팔 들고 팔 들고.
와, 두 번이야.
아니 이거.
언제까지?
아, 힘들다.
아, 잠깐만, 어디야, 나. 어, 나 이거 아니지. 아, 세 개. 잠깐만.
세 번.
한 시간 좀 끝났는데.
너무 힘들어요.
어, 손 빨리 빨리.
가자!
좋아.
진짜 최선을 다했다.
와, 아, 아,
진짜 최선을 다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빈 선배 스페셜 수빈 선배님 엠씨와 정말 키스 더 라디오 너무 재밌게 했고요.
네.
아, 정말 재밌었어요.
네, Tamed 활동은 끝났지만, 네, 어퍼사이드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다음 활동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엔하이픈이었습니다. 안녕.